혹시 탁송이랑 엔진오일 이거 안 해도 되니까 하나 제가 부탁드리는 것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네. 말씀하십시오.
그 보니까 크루즈 컨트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차에.
네. 네.
혹시 그걸로 대체 가능할까 싶어서요.
할 수는 있는데요.
네,
일단은 저희는 그 허가받은 회사잖아요.
네.
네, 크루즈 컨트롤 없는 거를 장착하는 건 불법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어,
네, 그래서 그 불법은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은 10일 뒤에, 아, 등록이 다 끝나고 제가 찾아오게 되면은 그 보험만 들어가면 저희 화물 전용 보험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때 하는 걸로 하시죠.
그때 하는 걸로? 그럼 오늘 또 대중교통 타고 내려가셔야 되네.
네.
그것도 차 또 가지러 오셔야 되고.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제가 일단 이렇게 할게요. 저기 일단은 저희가 요게 지금 차량 금액은 조금 빼드리는 게 좀 어렵고, 여기 저희도 뭐 빠듯해가지고, 그래서 마지막에 다 끝나고
네. 네.
다시 올라오지 마시고요.
네.
제가 청주로 탁송으로 서비스를 해드릴게요.
아, 탁송으로요?
예.
아,
그러면은 그때 또 안 올라오셔도 되니까. 왜냐면은 뭐 이게 먼 거리는 아니지만 대중교통 타고 올라가면은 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모든 과정 다 끝나면은 노란 넘버 달아놓고 제가 청주로 탁송 서비스 한번 해드리고요.
네. 네.
그다음 내려가기 전에 점검은 당연히 할 거고 엔진오일까지 교체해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까지 해드리면은 조금 섭섭진 않으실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돼. 혹시 요거 <clears throat> 시작하시면 좀 오래 하실 예정이세요?
아, 트럭이요?
네.
어, 그렇죠. 뭐.
네.
직장 생활에 좀 질려가지고 이제
그럼 저번에 제가 협회 관련돼서 얘기 드렸었나요?
협회요?
네.
아니요.
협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충북이 제가 그때 안내해 드렸을 때는 협회 10만 원이면 준회원이거든요.
네.
정회원으로 가입을 하시면 여러 가지 혜택이 좀 있긴 한데 조건은 3년 이상 하신 분들한테만 조건들이 좀 좋아요.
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오래 하실 건지 여쭤본 게 그리고 오래 하실 것 같으면은 정회원으로 가입하시는 것도 괜찮고.
음.
네, 정회원으로 도와드릴까요?
이게 혹시 중간에 바꿀 수도 있는 건가요?
준회원 10만 원으로 말씀드렸잖아요.
네.
나중에 정회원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일단은 준회원으로 하고, 다음에 이제 뭐 바꾸는 걸로 하죠.
준회원. 예. 알겠습니다.
혹시 탁송이랑 엔진오일 이거 안 해도 되니까 하나 제가 부탁드리는 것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네. 말씀하시죠.
그 보니까 크루즈 컨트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차에.
네, 네.
근데 보니까 안산 쪽에 장착점들이 좀 있는 것 같던데 혹시 그걸로 대체 가능할까 싶어서요.
네. 할 수는 있는데요.
네,
일단은 저희는 그 허가받은 회사잖아요.
네.
네, 크루즈 컨트롤 없는 거를 장착하는 건 불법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어,
네, 그래서 그 불법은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러니까 직접 본인이 직접 하시는 건 괜찮지만 저희가 해드리면 불법이에요.
네. 아, 그런 거예요?
네.
아, 더, 아, 이거 장착하면 안 되는 건가 했는데.
네, 안 되는 건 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배선이 다 나와 있어요. 그 꽂기만 하면 되는데, 근데 저희 같은 이 사업 허가를 받고 하는 사람들은 그거를 해드리면 <laughs> 큰일 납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어, 내 정지가 아니야? 그 다음에 저거 이전되기까지 한 열흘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동안에 이 냉동하는 사람들의 이 카페라든지 이런 거 있어요.
네, 네,
그런 거 잘 좀 가입해놓고 잘 보세요.
네. 안 그래도 지금 냉동탑 일을 하고 있는 후배가 있는데 그동안 좀 선타 좀 해보기로 했어요.
어,
안 그래도
잘 됐네요. 예.
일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좀 느껴가지고.
저거, 뭐야, 냉동이 일은 좀 힘들거든요.
네.
다른 거에 비해, 뭐 카고 냉바디 이런 거에 비해 일은 좀 힘든데 돈은 그 이상을 벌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어차피 아직 젊고 하시고 이제 돈 벌어야 되니까 냉동으로 가시는 것도 좋은데, 냉동은 이제 좀 이걸 익숙해지기까지 내가 많이 배워야 되거든요.
음.
네, 그 모임 활동도 좀 하셔야 되고 그런 것만 잘 내가 잡혀져 있으면은 뭐 돈이야 뭐 금방 모일 겁니다.
생수까지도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laughs> 네,
생수요? 생수도 돈이 되는데 엄청 빡셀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빡세요. 예.
안 그래도 그 후배가 적극적으로 말리더라고요.
엄청 힘들 거예요. 아마 다음에 언젠가 뭐 한 1, 2년 있다가 뵀을 때는 살 쪽 빠지시겠는데요. <laughs>
<laughs>
일단 주요 사양 차량은 뭐 주행거리 있고요. 보시면은 중간에 유류카드 담당자가 전화를 한번 드릴 거예요.
음,
네, 유류카드는 전화 받으시면 이제 유류카드 만드는 방법, 사용 방법 요거 안내해 드릴 거니까 통화 이제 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최종적으로 모든 과정이 다 끝나면 저희 담당자가 저한테 노란 넘버 갖다 줄 거거든요. 그럼 제가 노란 넘버 장착하고 엔진을 갈고 청주로 탁송 보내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과정 마무리고, 네. 그럼 차를 딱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등록증하고 허가증 있을 거예요.
네,
요거 가지고 세무서 가셔가지고 사업자 등록증 만드시면 되고, 사업자 등록증 만드시면 저 주시면 돼요. 지금 내용이 조금 긴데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다 설명을 드린 거고요.
네,
그때그때마다 저희가 연락을 드릴 거니까 참고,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저는 제가 마지막까지 다 점검 싹 한번 해가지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